그 어떤 문제도 피해갈 수 없는 수학의 백신 백은하입니다. 지금 제가 이제 수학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거는 아마 어머님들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들이 이제 둘이 있는데 큰아들하고 둘째 아들 중에서 큰아들이 좀 수학적인 감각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좀 일찍부터 구구단도 외우고 뭐 수학을 그냥 딱히 뭐 따로 시키지는 않았지만 감각이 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서 이제 5학년 때부터 저희 학원 다른 저는 이제 제가 직접 가르칠 생각은 없고 또 저희 학원에도 워낙에 수학을 전공하시는 모든 선생님들이 개념 수업을 제대로 잘 해주시니까 믿을 만한 선생님한테 5학년 때부터 이제 큰 아들을 부탁을 했는데 지금 큰 아들이 이제 6학년이 되다 보니까 5학년, 6학년 2년 동안 저희 학원을 다니게 된 거죠. 사실은 어차피 얘가 6학년 때부터 시작을 하던 중학교 때부터 시작을 하던 결국은 고3 때까지 가야 한다는 걸 저는 알기 때문에 사실 조금 더 시간을 늦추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부모님하고 조금 다를 수 있어요. 다른 부모님들은 뭔가 불안하니까 좀 더 일찍부터 빨리 선행을 시켜야지 이런 생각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오히려 중학교 때 하던 지가 에너지를 다 쏟을 때가 되면 그때 가서 하겠지. 어찌됐건 간에 고3 때까지 해야 되는 거니까 그 기간을 조금 더 delay 시켜주고 싶어서 5학년 때까지 아무것도 시키지 않고 있다가 5학년 때부터 이제 수학을 2년을 지금 저희 학원을 다니다 보니 저희 학원이 사실 중고등 전문 학원이라 1시간 30분 동안 수업을 하고 1시간 30분 동안 자기주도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동안 너무 행복하게 놀기만 했던 아이가 3시간 동안 학원에 와서 수업을 듣고 또 자기주도 시간에 숙제를 하고 이런 거 자체가 아이한테 너무 힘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큰아들은 그 시스템을 너무 힘들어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과제도 너무 대충대충 하고 한 페이지에 6문제 중에서 막 두세 개씩 틀리고, 그럼 저희는 틀릴 때마다 다시 라벨을 붙여서 그걸 다 안 고치면 과제 평가가 A, B, C 중에서 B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B가 쌓이면 결국은 숙제 안 한 거하고 동일하게 취급이 되고 숙제를 3번 이상 안 할 경우에 경고 조치를 받고 학원에서 퇴원 처리가 됩니다. <laughs> 그래서 담임 선생님이 너무 많이 봐주셨죠. 저희 원장님 아들이라는 이유로 많이 봐주셨어요. 근데 제가 원래 관심을 안 갖고 있다가 뭐 알아서 선생님들이 해주시겠지라고 생각을 하다가 어느 날 교재를 딱 보니까 진짜 한숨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앞에 부분에도 과제를 제대로 안 고쳤고, 그래서 선생님이 마음 먹고 안 쳐서 애를 다 고쳐주고 나면 그 다음에 다시 또 과제가 누적이 되고 그 다음 시간에 다시 열심히, 아이가 마음이 바뀌지 않는 한 이 태도적인 부분은 절대로 바뀌지가 않아요. 내가 마음을 열심히 먹어야지 해서 과제 처리를 제대로, 그러니까 선순환이 되려면 개념 수업을 제대로 듣는 거죠. 그럼 숙제가 너무 잘 풀리겠죠. 그러면은 숙제할 시간이 되게 줄어들어요. 그러면 내가 남는 시간에 놀 수도 있는 거고 쉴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악순환의 시작은 수업 시간 제대로 안 들으니까 숙제를 할 때 오답이 많고 그 오답을 고치려고 하다 보면 과제가 있는데 또 다음날 과제가 있는데 그 전 것도 제대로 안 고쳐져 있고 이게 이제 악순환인 거죠. 그래서 저희 큰아들은 이제 악순환의 시작이 <laughs> 온 거고 둘째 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해서 잘 듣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적극적으로 되게 매사에 적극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선순환을 지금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둘째 아들도 사실 조금 늦게 시작하고 싶었지만 지금 4학년인데 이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자, 여차여차해서 제가 좀 이야기가 길어졌는데 결국은 그래서 계속 그 큰 아이를 봐주는 것만이 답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이하고 이야기를 좀 했죠. 물론 그 전에 담임 선생님과도 충분하게 이야기를 했고 저희 중등부 부원장님도 이제 보시기에 좀 애가 안쓰럽다 이런 이야기도 주셨고, 그래서 아이하고 진솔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공식적으로는 과제를 안 했으니까 넌 학원에서 퇴원당하는 거다. <laughs> 그래서 학원에서 퇴원 처리. <laughs> 근데 이제 비공식적으로는 엄마의 마음으로 아들을 좀 더 이해해 주려고, 그래 네가 나중에 가서 에너지를 다 할 수 있는, 다 쏟을 수 있는 시기가 되면 그때 가서 에너지를 쏟아라. 그리고 뭐 사실 요즘 시대에 뭐 수학을 꼭 잘해야지만 성공하는 건 아니니까, 엄마는 수학을 좋아해서 내가 좋아하는 걸 하는 사람이지만 꼭 내 아들들도 다 수학을 좋아하라는 법은 없는 거고, 내가 좋아하는 걸 아이들한테 너희들도 잘해야 돼 라고 강요할 수도 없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는 그 생각이 있었어요. 내가 남의 아이들만 열심히 지도해서 수학을 잘 잡아줄 게 아니라 내 아들도 제대로 못 잡으면서 무슨 남의 아들을 잘 잡는다고, 남의 아이들을 잘 잡는다고 하는 건가, 이런 데서 오는 저의 생각이 좀 많이 복잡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생각을 바꿔먹었어요. 그래, 나는 얘한테 있어서 얘가 다니는 학원의 원장님이기 이전에 엄마니까, 그러니까 엄마로서 얘한테 얘 마음에 귀를 기울여주고 얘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뭐고 얘가 하고 싶은 게 뭐고 하기 싫은 거는 그래 좀 더 나중에 네가 하고 싶고 필요성을 느낄 때 그때 하자, 요런 생각. 좀 어찌 보면 제가 이제 뭐 수학의 길을 볼 수 있으니 안심을 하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불안함은 없으니까 저한테. 그래서 그렇게. 그리고 그러면 다른 아이들은, 우리 학원에 오는 다른 아이들은 나한테 수학을 잘 배우겠다라는 마음으로 온 거니까 나는 그런 친구들을 열심히 가르쳐주면 되고, 내 아들은 뭐 그렇게 수학에 대한 필요성 아직 못 느끼는 것 같고 괴롭기만 하다고 하고 학원 오는 날이면 맨날 두통이 있다고 하고 이러니까 그래 그럼 넌 쉬어, 이렇게 생각을 바꿔먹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음이 엄청 편해졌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저희 아들이 혼공이 시작이 됐어요. 저는 이럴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저는 그냥 우리 아들이 그냥 우리 학원에서 그냥 고3 때까지 쭉 하면 알아서 그 코스대로 해서 안정적으로 수학으로 힘들지 않고 잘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2년 만에 아이가 안 하겠다고 딱 하고 나니 뭐 저도 그래 그럼 네가 혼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시를 해줄게 라고 해서 자, 지금 일주일 전 정도부터 혼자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처음으로 이 엄마의 마음으로서 집에서 수학 공부를 혼자 공부할 수 있도록 지도해주는 방법으로 바뀌게 된, 그래서 이제 다음 2편에서 우리 아들 혼공 방법에 대해서 이게 앞으로 어떻게 더 성공할지, 좋은 영향을 미칠지, 아니면 다시 엄마 나 그냥 학원 가야 되겠어 하고 저희 학원으로 다시 돌아올지 그건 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제 일주일 차가 됐고 제 부모로서 내가 너가 그러면 혼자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제시를 해줄게. 왜냐하면 얘도 학원에서 하는 거는 어렵고 뭔가 힘들어, 나는 지금 왜 내가 중학교 걸 하는지 모르겠어, 이런 마음이긴 하지만 막상 학원을 그만두고 나면 아이들이 되게 불안함이 커져요. 특히나 부모님 입장에서 불안감이 커지고 나면 그 불안함에 10배, 100배가 아이한테 전달이 되거든요, 심적으로. 그러니까 아이는 뭐 예를 들어서 엄마가 그래 너 그럼 학원이고 뭐고 다 그만둬 이러면 당연히 이게 잘한다 잘해 이런 의미가 아이들도 알거든요. 다 그만둬 이거랑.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엄마는 네가 언제가 됐건 간에 네가 수학을 필요로 하고 엄마한테 SOS를 청하면 엄마는 도와줄 수 있어. 그리고 네가 지금 너무 힘들면 쉬어가도 괜찮아. 하지만 완전히 끈을 놓지만 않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너 혼자서 네 계획을 세워서 너가 원래 학원 오던 그 요일에 그 시간에 네가 혼자 한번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엄마랑 같이 고민해보자. 그래서 저번 주에 일주일 동안 혼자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 혼공 방법에 대해서는 자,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저희 아들은 저희 학원에서 잘렸습니다. <laughs> 우리 아들이 보진 않겠지?